낙댐도 안 받지, 딜도 세지, 잘생겼고 키 크지, 못하는 게 없네 그냥.
아,
운동도 잘해, 공부도 잘해.
고추도 커.
오.
여자라고 없는데요? 여자 없어 걔. 후타였어? 형.
야, 미친년.
그만해, 멈춰.
아,
아,
괴롭히지 마.
잉여
죽는다.
Don't bully me.
죽겠다.
아, 리칭 시드 하나 먹으려다 뒤져버리네 그냥.
괴롭히지 마.
아이고.
왜 이렇게 많아? 다섯 개 떼. 너무 많아. 어우.
아, 교수님 언제적 shield meta야 저거. 화물 간 shield meta.
알았어.
드론들아, 나에게 힘을.
그래도 지금 요스 형이 제일 세. 저래도.
밴딧이 지금 그거잖아. 뭐 순수 때문에.
교수님 혼자 건재하는 것 같아. 나비탭 하면서 막. <laughs>
교수님 순수 먹으면 확률템 먹으면 안 돼요.
응?
손해야. 안 터져.
100% 되면 돼. 100% 띄우면 돼.
맞아.
순수를 먹은 만큼 클로버를 먹어야 돼.
우야.
쓸 거면은.
나의 드론들아, 힘을.
먹으면 되지.
손해지. 그만큼 또 먹는 게 손해지.
알려줘.
쿨 타임 주니까 손해 아니야.
나 로드 하는 것처럼 해야 돼 그냥. 그런 거 일절 안 챙기고 단골로 챙겨야 돼. 손해야.
나 확률탱 간 거 없는데?
하나 있잖아 저거.
홀리루트.
보이드템. 그리고 그 팔찌도 가면 안 돼요.
팔찌는 확률 아니야?
저 확률 아니야?
확률 아니야, 절대.
그러네. 저 보이드템 저런 거 가면 안 돼.
아, 내 드론 터졌다.
보이드템. 저거 손해야 저런 거.
아, 불행해진다는 게 확률이 내려가는 거야, 그러면?
네.
교수님 어디 계시나 했더니 내 뒤에서 딜 넣고 있었구만.
그러니까 이제 이로운 확률을 계산할 확률이 줄어드는 거예요.
포탈 좀 찾아보세요, 아저씨들.
포탈은 찾았지, 진짜.
가, 가, 그냥.
켜야지 그럼 켜.
어차피 상점 못 찾잖아, 어차피.
보이드라 먹히는 거야 설마? <laughs> 상점 찾기 힘들걸 이 상태에서 못 찾지. 어떻게 찾아 이 상태에서.
아니면 그냥 이대로 파밍해도 돼. 그냥 안 죽는 게 좋으니까.
안 죽을 것 같으면은.
다음 스테이지
안 돼. 다른 사람들 2명 죽었잖아요. 그냥 넘어가야 돼, 이거.
3명 죽었는데요?
3명 죽었어?
넘어가는 게 맞다.
네, 둘밖에 없는데 뭔 소리야.
상관없어요, 근데. 이게 어차피 이 사람들은 살아남았자
아, 진짜?
살아도 가망 없음 우리는. <laughs> 이미.
상관없고, 우리 이 히어로들이 알아서 해주면 돼.
이거 일단 상점부터 켜야 되는데, 그러면?
상점 킴.
상점 찾아.
저기 있네. 저기 있다. 물음표.
물음표.
근데 이게 알아야 될 건 그 히어로란 게 전판 내가 로드 하던 것처럼 해주는 거 아니면 안 돼.
요스 형이 그거보다 세, 지금.
나만큼 근데 광역 청소는 안 되지. 테슬라가 없잖아.
그것도 뭐 곧 되는 거지 뭐.
와, 코만도가 저렇게 셀 수도 있구나.
코만도 원래 센 캐릭이에요. 코만도.
물음표 찾아.
끝났어요.
찾았어요.
포탈 켰음. 포탈 켰어.
찾았어?
끝났어요.
나이스.
내가 너무 약하게 켰구나, 코만도를.
어디야?
네.
아, 뭐야, 이거.
글레이셔.
저쪽에 있네.
와.
와, 레이저 봐.
스나이퍼는 여기 이 모드에서 쓸 캐는 아니야.
<laughs>
스나이퍼. 상자 가서 빠르게 템 먹고 하는지 여기 쓰는 아니다. 생존이 너무 안 좋아 스나는.
<laughs>
주공격에 저거 89 뜬 거 보임? 진짜? 내가 지금 입히고 있는 출혈 개수인가?
응.
위에서 뺑뺑 돌면서 백 어택 노리는 거임?
그거 맞지 않을까?
나도 이제 슬슬 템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아니, 나 이거 투명 될 때랑 투명 풀릴 때 딜 나오는 걸로. 딜 넣는 거 지금은.
어.
템 나오면 그냥 저도 먹을게요. <clears throat>
네, 뭐 안 먹을 이유가 없어요.
안 먹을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오, 레이저빔! 야!
오, 형님 터졌다.
성형이 죽었다.
요즘 혼자 남았어.
음.
그래도 딜은 최대한 박았습니다.
이거 충분히 깨지 뭐.
왠지 알아요?
요 스님.
유스님 은신하고 있으니까 어그로 안 끌리잖아.
은신이라서 절대 안 죽어요, 이거.
아, 뭐하는 짓이냐 생각해보니까.
딜만 나오면 끝나 그냥.
형님이 어그로 다 끌린 거잖아요 방금. 그래서 공방이었으면 걔 씹새끼 세팅이지. <laughs> 공방이었으면 지만 살았으면 다 먹잖아.
잘하는 사람이 먹어야지 뭐.
이렇게 하면 다 잘하지. 씨발 어그로가 안 끌리는데. <laughs> 장판 피하면 돼. 저런 거 광역딜이랑.
뇌지컬도 실력이야.
뇌지컬도 실력이면은 아인슈타인도 그럼 뇌지컬이 좋으니까
음,
근데 이거 템 먹어도 되나?
음. 먹어.
먹다 죽지. 다 잡아야지.
아.
이거.